오늘 하프 뛰네요. 몇 분 들어왔습니까?
한 시간 삼십팔 분.
야, 잘 뛰다. 아빠, 멋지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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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진 한번 찍읍시다. 사진 한번 찍읍시다. 예, 예. 감사합니다. 아, 아, 예, 선생님 안녕하세요. 오 킬로미터 삼 등인데.
안녕하세요. 네. <laughs>
와, 아빠 억수로 자랑스럽겠다. 어?
아니에요. 삼촌.
삼촌 진짜 자랑스럽겠다.
오케이.
야, 이 우리 입상권 주자하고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예. 자, 오늘 삼 등하고 친한 동생이 있는데 소개 한번 시켜줄게요.
네.
이 등한, 예, 이 등 하시고, 신민국 씨 혹시 아세요?
아, 아, 제가 외국인인데.
인사말을, 하, 예. 아, 아, 외국인이십니까?
네.
오늘 오 킬로미터 이 등 했습니다.
아, 이등.
예, 예.
어, 축하드립니다. 아, 시작, 아, 스타팅 라인에서 그, 그, 아, 봤, 아, 보셨어요.
<laughs> 아, 예, 예.
네, 옆에 있어, 옆에 있었어요.
아, 예. 오늘 삼 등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, 열심히 하십시오. 어, 오늘 이 등 했는데 몇 분 들어왔습니까?
오늘 한 십칠 분 삼십
십칠 분.